당연하지.
<laughs>
쌌다브로.
싸다 브로.
이거 핑 찍어도 내리지 말고 제가 날리라고 말할 때 내려주시면 돼요.
아니, 사람들이.
그 나머지도 이거 잭성이 본다고 하니까 좀 빡겜 좀.
넵.
빡김 해야지.
예, 밖에라도 왔습니다요.
페카도 쪽 뛰어볼래?
백화도 확인.
확인.
아무도 안 뛴다.
한 팀 같이 뛰었고. 딴 데 간다.
1번 고정 차량 챙기러 갈 사람 내가 갈게요.
나 2번 핑 쪽 가서 언덕 짤 쪽 먹으면서 시야 좀 따고 있을게.
보자, 보자, 보자.
아, 나 이 로스 원 걸리는 거 왜 이렇게 싫냐?
아!
그냥 로스 형이 싫은.
아, 이 로스 원 존나 불편해.
확인. <laughs>
나 미라도.
레오네스라고도 해주실래요?
버스 한 대.
나 일단 고정 차량 있고 노란 핑에 오토바이 한 개 남아.
확인. 나 미라도.
나는 체육관 먹는다.
2번 핑 찍어봐.
2번 핑.
이번 핑 내가 찍어놓을게.
여기 2번 핑.
걔 저렇게 이번 핑
웬만하면
응?
지금 2번 핑 따라 찍어봐.
2번 핑?
제가 찍을게요.
찍었어. 찍었어요, 찍었어.
1번 핑은 간 거 확실하지 않은데 그 뒤로 많이 나왔고 그쪽은 안 보였고 3번 핑 쪽도 안 내렸거든?
응.
일단 알아만 더.
아, 오케이. 3번 핑 확인.
확인.
응.
아, 아니 이런 원 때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. 그지 같아.
잘 하시잖아요.
형이 가고 싶은 곳으로.
존나 불편해 이런. 아, 프로 불편러.
<laughs> 프로 불편러 확인.
불편해버리네.
카지노 옥상에 M2 남아요?
네, 알겠습니다.
확인. 저는 괜찮아요.
혹여나 치크 패드 필요하실 분 있을 것 같아서 한 개 챙겨놨습니다.
확인.
아, 스르륵이네. 아니, 못한 써야겠다.
파밍 계속해 그냥. 오라 할 때까지.
나 연막 아직 한 개거든?
확인.
연막 좀 많으면 좀 구해놔줘.
배율 싸 필요.
배열 확인했고.
배율? 나도.
여기 체육관에 스르륵 두 자루에 스크스 두 자루 남는다.
확인. 나는 괜찮아.
나도.
나 뭐야, 개머리판 필요.
저도 괜찮습니다.
확인.
나 별 필요 없고.
확인.
털고 갈 데 없으면 일단 여기 2번 핑부터 먹고 있어.
2번 평하게.
2번 핑 확인.
개머리판 먹어줬어요?
네, 감사합니다. 나 파밍 끝. 출발한다.
어, 먼저 가.
저도 파밍 끝.
나 술탄 하나, 연막탄 하나, 화염병 하나 있고.
아, 근데 파밍 더 해도 돼.
나도 하나.
지금 뭐, 좀 더 해.
아, 그래? 좀 시간 많아?
나 구상 좀 줘.
아니, 갈 데가 없어, 지금.
아, 그래? 그럼 천천히 할게. 알겠어.
앞에 먹어놔도,
음. 네, 할 거 없으면 저기 먹어달라길래 저기에서 씨앗 따달라는 건 줄 알았어.
아, 따고 있으면 좋지, 한 명?
아, 그래? 음. 그러면 나도 배울 하나만 딱 구해볼게.
구해. 그냥 더 구해.
어, 3배 쓰고 있어서 지금.
형 4배 남아 하나.
어, 남아? 아, 그럼 나 출발 가능. 저거 받으면 진짜 필요한 거 없어.
응.
연막 하나 빼고. 가서 받으러 가는.
나 구상 좀 받을게.
구상 확인 나 하나 줄 수 있어.
저 255.
확인.
나 525.
나 0, 1, 10. 연막 2개, 수류탄 2개.
0이면
017?
출발함.
일로 와봐.
지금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냥 넌 일로 와봐라. 아, 체육관에 구상 몇 개씩 남긴 했었는데.
어. 아, 근데 의료용 키트가 2개가 있긴 해.
아, 그래?
아이,
야, 구상 두 개 챙기고. 나 개패를 좀. Thank you. 어, 이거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가.
나이스.
연막 한 개 줄 수 있어? 스캐너?
연막? 형,
응.
저 연막 셋.
빵개야?
나 하나야.
아, 나도 2개인데?
제가 드릴게요.
아, 가져와. 그럼 내가 저분한테 받아갈게, 주인님한테.
제가 드릴게요. 오케이.
확인.
어디로 갈까요?
2번 핑이요.
확인.
이번핀 고리요? 주인님, 저 가기 전에 미리 좀 주실래요? 아, 가서 받을게요, 가서.
어,
네, 가서 받을게요.
나 파란 핑으로 감.
어, 나 2번 핑을 지를게.
차 좋은 거 있으면 말 좀 해주세요. 버스라서.
어, 아까 오토바이 있다고 1번 핑에.
아, 죄송.
네.
빨리, 빨리 갔다 올게요.
네, 다녀오세요.
일단 여기 안 보이고, 파란 핑. 건너편 능선 다 안 보인다.
잘 봐.
파란
야, 아까 거기 파핑 찍어놔봐.
이렇게.
저기야.
핑. 여기? 파란 핑?
어, 아니, 여기. 2번 핑.
어, 비었어.
찍어놔봐, 찍어놔봐.
제가 찍었어요.
아,
지금, 잘 봐. 2번 핑 비었고 4번 핑 비었거든?
응? 어,
음,
서클 튀는 거 보고 가까운 쪽 내가 말해줄 테니까 그거 보고 이동하자. 지금 솔직히 어디 가기가 좀 애매하다.
아, 확인.
확인,
나 이쪽에서 왼쪽 돌아오는 거 확인하고 있을게, 애들. 이 몰 쪽으로.
확인.
물리기 좋은 데라 살짝 빼고 있겠어.
주인님 제 쪽으로 와주실래요?
네.
감사합니다. 먹을 거 좀 받을게요.
오발.
확인.
보자.
아, 맞다, 연막.
아, 개머리판이랑.
약 필요하세요?
아마 이거 로스 안쪽에 존나 많을 거야.
아, 괜찮아요.
이거 외곽 쪽에 우리 쪽에는 별로 없고 와봤자 한 팀?
확인.
확인했어.
여유됨 도피 하나씩 하고 지금.
확인.
알겠어요. 어우, 추워라.
어디 보자.
일단 나도 4번 핑 계속 봐주고 있을게.
아마 여기 언덕 쪽도 비었을 거야. 이번 핑 쪽도.
여기 비었어 지금.
2번 핑 쪽?
파란 핑. 비었고.
서클 보고 확 튀면 지르자 그냥.
가기죠.
확 튀었어.
가자.
아래쪽으로 지를까?
아래쪽으로 가자. 2번 핑 쪽으로.
아, 확인.
오케이, 2번 핑 확인.
파란 핑도 다 비었어.
그냥 이거 2번 핑 언덕까지 쭉 가서 여기서 시 한번 빠르게 따고 또 쭉 돌자 밑으로.
확인.
주황ping 찍어봐. 2번 핑 찍어봐.
찍었어.
아, 뭐야.
지금 찍은 데 쪽으로 목표로 해서 갈 테니까 그냥 쭉 따라와봐. 바로
얍.
확인.
앞에서 시 한번 따고 가. 나 부스터 안 쓰고 갈게. 따라와.
어. 오른쪽에 피트 남아요. 파란 핑.
여기 시 한번 따자.
확인.
2번 핑으로 다 가.
아.
2번 핑 확인.
10초간 쬐는데 사람 보이는 거 없었고 있어도 잡아 그냥. 박자.
네.
나 좀 쳐줄 사람.
저 오토바이인데.
내가 쳐줄게.
오케이.
앞에 속도 좀 늦춰줘요. 속도 맞춰서 가게.
네.
내가 쳐줄게.
나이스.
이제 쭉 올라가요. 올라가도 됨. 셋이 뒤쪽 좀 보고 있어요.
응. 이쪽 확인.
아,
아, 버그 진짜로, 이씨.
내가 살리러 갈게. 위에 시야 좀 해주고 있어, 나 빼고.
아, 사장 위에 올라가서 시야 따고 있어줄까? 뒤에 시야 따.
2번 B까지 갈 수 있으면 올라가봐, 스캐너.
아,
아, 이거 안 고치냐?
그냥 확실히 버그야?
리플 봐.
<laughs>
아, 그때 그 억울함 또 나왔다, 알로스야.
앞에 리젠차 다 있고.
저 고배율 남으면 말씀해주세요.
빨리 내려놔, 왜.
배율이 3배율이라.
아, 네, 알겠습니다.
확인.
형, 저 형이랑
파란핑 쪽 째는 중.
제발.
파란핑 확인.
10초 이상 째고 있는데 움직이는 거 안 보이고.
형 앞칸으로 땡길게.
나도 차 타러 간 그럼.
더 가야 되겠는데?
밑으로 가자. 일로 쭉, 2번 핑까지 쭉 질러서 시야 따자.
차 타러 감.
오케이,
확인.
저도 차 타러 가.
알겠음.
다 와. 내가 선발대로 가서 따고 있을게, 그냥.
확인.
나 출발했음.
아, 이제 프레임들이 엄청 심하겠다.
앞칸 1평집 뒤쪽까지 더 땡겨, 로스야. 2번.
총 사운드. 정면 아니에요? 총감무?
여기서 한번 따자, 시야.
확인. 이거 잘못 들었나 보네. 종민, 아까 정면 총소리 안 났었어?
누구다?
어.
못 들었어. 이 집까지 가자.
아, 그래?
뒤늦게 온 사람 있대. 스캐너 너가 여기서 째봐. 집. 형 계속 뒤질게.
확인.
확인. 나 따라감.
째는 중. 일단 나와서 뭐 하는 거 없고.
가자.
감.
오케이.
여기 있어서 멈추는 게 아니라 시야 따고 바로 앞에 따서 한 칸 더 질러야 돼.
확인.
확인.
알겠어. 1번 핑 돌집 보는 중.
확인.
저 앞집 열려 있어요?
확인.
앞집 열려 있는 거 확인.
돌집 쪽 나와서 보는 건 없어.
그 집도 또 열려있긴 열려있고.
어, 왼쪽 집 열려.
이거 나 2번 핑까지 질러볼게. 오지 말아봐.
2번 핑?
2번 핑?
확인.
아.
언덕에서 째는 것만 나와봐. 이거 째줘봐. 이거 없는 것 같긴 하거든.
확인. 째줄게.
아, 보러 가.
이거 여기 한 칸 더 앞으로 붙여라. 이거 2번 핑으로.
네, 붙일게요.
아, 일단 내가 째줄게. 가봐.
아, 오케이. 그럼 난 타러 가.
언덕 숨은 고기 하는 거 아직 없고.
그냥 살짝 지나갈게. 조심.
아.
이거 뒤에 용병부터 땡겨줘요.
글로, 거기로요?
네, 내 쪽으로 땡겨, 내 쪽으로.
확인.
확인.
이 앞에 1평집까지는 비었거든. 일단 여기서 홀딩해서 왼쪽 집 좀 봐줄래요? 여기 2번 핑.
네.
나 우측 볼게.
사람 없어 보이지 않냐? 로사 여기 2번 핑만 마크해봐.
2번 핑 확인. 내가 마크하고 있을게, 그럼.
찍어봐, 2번 핑 찍어봐, 로사 핑.
오케이.
새끼야 너 2번 핑 찍고 있어봐.
2번 핑 찍고 있어.
마크해, 마크, 마크.
어.
야, 차 다 일로 끌어와라.
내 거 그만, 내 거 차, 내 거 차
차 다 일로 끌어와라.
차 확인.
그만 타야 될 것 같아. 연기 나서.
야 이거 앞에 그 미라도 있어, 도로에.
도로에 어디?
검은 미라도. 1번 핑
아, 확인.
2번 핑, 1번
검은 미라도.
저거
핑 둘 다 나눠 먹어, 둘둘씩. 용병님
내가 1번 핑 갈게.
확인.
네.
1번 핑 가요? 스캔이랑.
네.
더 가야겠다.
아, 나이씨. 왜 이래? 거의 먹고 있어봐.
도핑 좀.
여기 핑 찍어봐. 이거 2번 핑.
2번 핑 찍었어.
찍었어.
지금 2번 핑 가서 1, 3번 핑 밀 거야.
확인.
아, 오케이.
갈게.
무적좀 말하는 거지?
저 출발하죠.
네, 출발.
확인.
네, 일단 골은 비었어.
왼쪽 위 언덕에 있다, 여기. 파란 핑.
어.
벌써 앞골 빈 거 같으면 1번 핑 들어가도 되거든?
나 오케이. 잠시만. 혹시 몰라서 확인 좀 하려고. 살 없어.
아, 들어와봐.
확인.
내 앞에 골까지 들어가. 1번
확인.
벌써 아래 총 사운드.
오른쪽 집에서 샷 들어오고 조심해.
나 피 좀 빨게.
어.
확인.
다 왜 이렇게 차를 오래돼 골 들어가라니까. 여기 2번 핑 다.
차 사운드 겹쳤어. 머리 위에.
확인했어.
우리 뒤 1평집 쪽으로.
봐줄게.
하나 기절. 하나 더.
나 따라와.
돌 뒤로 봐줘.
아이디.
머리 위에 돌.
기다려. 현지야, 나 오른쪽으로 각 벌리고 있어.
머리 위에 돌. 들어와 봐요.
뒤에 차 소리.
오른쪽으로 봐줄게.
로사 나 피 한번 채운다.
어, 돌 왼쪽에 있다.
큰 돌 왼쪽에 폭 가봐.
수탄 들어온다. 수탄, 수탄.
아, 쟤
걔 기절이야.
나이스 스캔 내려와. 거의 끝이야.
뒤쪽에 있다, 뒤쪽에.
또 고래 있을게요.
아, 내려갈게.
저기 맞아가지고.
2번 핑하고 3번 핑.
걔 뛰어내려온다. 파란ping 애들. 파란ping 애들 뛰어내려온다.
잡자.
파란 핑 확인.
스마트미.
파란 핑 보자.
나 연막 좀요. 저기, 저 연막 좀요. 아, 안 돼, 안 해도 돼, 안 해도 돼.
형, 우리 연막 폈다, 뒤에. 그니까.
확인.
우측 NW 길 건너갔어 이미. 핑 찍어줄게. 2번 핑, 1번 핑 쪽.
아, 확인했어.
한 명 더 건넌다. 다리 도로. 머리 한 대. 두 대.
꼭 저예요.
기절.
나 연막집 올라간다, 형.
확인.
따라와, 말로스야.
확인.
1평집 먹자, 이거.
저 용병이 앞에 초록ping에 쓴 거예요?
여기
아, 이쪽에 사운드, 이쪽에서 샷 날라왔어요.
1번 핑 기절.
파란ping에서 확인.
3명, 4명. 풀이야, 형. 저거.
풀카드 온다, 루트.
어.
하나 기절.
저쪽 힘 실어줄게.
나 바로 살리면 돼.
일로 와봐.
여기 1번 핑 온단 말이야. 그거 다 올라와. 3번 핑에 저기 있어?
아, 있다네.
뛰는 거 보인다.
네, 여기서 아까 샷 날라왔어요. 샷 날라왔어요. 거기서. 저 글로 갈게요, 일단.
일로 기어와봐. 나 회복 좀 하고 갈게요.
여기 바위 쪽 연막 치고 먹어요, 용병님. 걔네 2번 핑 하나 기다리고 하나 킬 떴으니까 여기 밀어. 샷으로.
지금 여기까지 뛰었어요. 1번 핑까지. 한 마리 이상.
확인. 그 뒷능선에 하나 있다, 여기.
네.
파란ping.
얘네 풀이었어. 확인. 내 거 살려주겠네.
이렇게 너 2번 핑 체크 되냐?
연막 310 방향 1번 핑 우측 끝에.
2번 핑? 2번 핑 체크돼.
M24 있으니까 조심해.
2번 핑이다.
확인.
저 뚜껑 안 내밀고 있을게요, 그냥.
연막 하나 더 뿌릴게 뒤에.
스마트 핑 쪽 바위 300원.
왼쪽으로 하나 뛰어내려온다. 320.
확인.
스마트 핑 쪽 바위에 있다.
아, 저기 안 가겠다. 이거 집에서 맞.
뛴다.
아, 집에서도 맞아가지고, 이거.
바위 뛰어야 된다 이제.
기절.
나이스. 우측 뛰는 거. 바위단 끝에. 325. 라스트 하나.
해우소 안에.
살릴게, 기다려봐. 일로 와봐요, 언니.
해우소 안에.
나 연막 없음.
저 집에서.
해우소 안에, 해우소 안에.
아, 회수 확인.
가만히 있어요, 가만히 그냥. 해우소만 마킹해봐.
아, 마킹 중 내가.
침착해, 침착해. 양각 아님.
응.
오케이, 오케이.
나 이거 살짝 뒤로 내려가서 시체 좀 빨고 올게, 미라도 쪽 거.
확인.
확인.
해우소 뛰는 거 안 보이는데 뒤로 돌면. 아, 들어간 거 같아 방금 자기장으로. 350 끝자락.
확인했어. 딴 데 볼게.
어, 확인.
갈 길 2번 핑 가면 돼.
2번 핑 확인했어.
끼가 없어.
이거, 이쪽으로, 내가 파란핑까지 가볼게요.
다 같이 가, 다 같이. 시간 많아. 혼자 가지 마.
알겠어. 필도핑 하고 있어.
이 술탄 많아. 이거 가져가요, 다들. 없는 사람.
네.
응. 나도 파밍 좀 해야겠다.
오른쪽 차 끌어야 된다. 스키나 너가 차 끌어봐 하나.
네, 확인.
아.
나머지 다 와야 돼. 지금 바로.
가는 중.
야, 1평집 쪽 비었거든?
응.
어.
그쪽으로 네가 질러봐 스키나.
나도 차 하나 끌어요?
확인.
아니 안 끌어도 돼. 그냥 다 붙여줘.
오케이, 확인.
스마트백에 픽트 하나.
내 오른쪽에 픽트 세워져 있고, 두 대.
그냥 1평집 박아 스키나.
아.
그 뒤에 있어. 1평집 뒤쪽 언덕에. 이거 쏴줄게.
1평집에 사람 있다.
쏴줄게. 최대한 다 붙자 우리도.
확인.
1평집 뒤언덕에 사람 있는 거지. 나 탄 맞는다?
뒤 언덕이야 뒤 언덕.
어, 비언더 확인.
좀 빠져도 돼 스키나.
어, 나 빠지는 중이야, 살짝.
케나, 우측에 있는 돌에 한 명 있어. 큰 돌에.
어, 어.
우측으로 돌자. 우측으로 돌아서 밀자.
응, 확인.
나 회복 중.
오케이.
얘네 둘 이상이야. 둘 이상 봤어.
나 거리 좀 있어.
오른쪽 밑에 왔다. 하나 더. 하나 기절.
개피, 개피. 깔게요.
한 명 마킹하고 나 찍어도 된다 이거.
제가 보고 있을게요.
확인. 내가 손대.
위에 하나 있고.
그 부시 넣어서 잡아야 돼 4번님.
나무 봐줘. 배고 방향.
어.
폭 한번 깔게요.
2번 핑에 있다.
킬, 킬, 바로 킬.
나이스.
킬. 위에 아까 이 해우소에 있던 애들 그 상태로 있어. 이거 다른 팀이야.
천천히 해봐. 홀딩 해봐. 홀딩 해봐.
오케이.
앞에만 보고 있어봐.
홀딩 확인. 숨 좀 숙일게.
스마트 핑 짜리.
드링크 좀 마시고.
내 앞에.
올라온 거 아니야? 봐주자 이거.
스캐 쪽. 그.
스마트 핑이.
스마트 확인.
천천히 해도 돼. 천천히 해도 돼.
폭 가자. 얘네도 많진 않을 거야.
나 에임 좀.
천천히 밀어봐. 일로 와봐요.
어.
4번님 일로 와.
아, 나도 폭 하나 깔게.
나 따라와.
확인.
다 따라와.
따라가. 응.
나만 여기 홀드하고 있을게.
이제 밀어주자.
여기 스마트 핑 소리.
네, 확인.
해우소 쪽에 있는 거 아니야?
해우소 쪽에 있었어. 어디로 갔는지 몰라.
해우소 안 봐봐.
아, 안 보이는데요?
안에 보이는 거 없고.
어디 hiding 같은데, 조심.
어디 엎드려 있다. 엎드려 있다. 조심해봐.
이거 한쪽 뭉치자. 케나.
확인.
같이 다니자, 밀 거면. 같이 다니자.
그쪽 클리어 가능해?
기다려. 그냥 같이 가자.
클리어 중.
응.
저기 용병님도 따라갔다 오지 저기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내 앞쪽에 있다 여기 2번 핑.
뭐 안 보여.
여기 앞에 라인까지 안 보여요.
이거 그냥 다시 오른쪽 갈게.
다 와봐.
한쪽으로 갈게.
천천히 가자 얘 천천히.
어.
우리 아까 갔던 나 밑에 좀 내려갔다 올게.
확인.
저 시체 먹을만 하냐?
어, 나도 핑하고 살짝 왼쪽 보고
어, 나 밑에 내려갈
저거?
있을게.
먹을만 할걸?
제가 아까 폭으로 잡아가지고 까빠는 있을 것 같은데.
나 이거 먹고 2번 핑 찍어봐.
아.
2번 핑 내가 찍어놓을게.
근데 골 들어갔다 올만 한가? 존나 아플 것 같은데? 씨발 존나 아프다.
나 까빠도 없는디.
제 위치 체크하고.
드링크 좀 이따 받을게.
아.
왼쪽은 로스 알로 접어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밀어야 돼. 이거 앞에 골만까지 가면 돼. 2번 핑까지만.
앞에 연막 스마트핑.
서클 맞으면서 가자.
확인. 나 로스팅.
어.
뭐야? 오른쪽에 하이드. 바로 앞에 하이드.
아.
파란핑.
기절.
나이스.
파란핑 기절. 살릴 수 있어.
피 빨아야 돼.
나 내려가.
그리고 하나 여기. 파란핑.
손대봄.
어. 얘 양각이야.
나 이제 없다.
저 일단 부상 없음.
그거.
내가 구상 2개 떨궈 줄게, 거기 가서.
확인.
기다려봐.
연막 없다.
저도 그냥
나도 연막 없음.
왼쪽으로 해서 밀자. 이거 오른쪽 안 되겠다.
확인.
어.
나 연막 없음, 나도. 화염병 오로 끌게, 우측으로 던져서.
나 뚝 까빠 없고.
저도요.
드링크가 없고.
오른쪽에 총 날라온다. 조심.
확인.
저 끝에 있다. 밀자. 20방향.
확인.
뛰어봐. 쏴줄게. 하나 뚝한대.
해볼게. 나 해볼게.
일단 팀.
픽트 쪽에 있다.
살짝 왼쪽으로 깎는 중이에요.
확인.
4번님 와줘야 돼.
사람 바로 앞에 있다. 여기 골. 방향.
나 피 한번 빠른 중.
픽스 머리 한 대.
원래 있어.
몰안에 있대.
확인. 형 뒤에. 여기 한 명 달린다, 1번 핑.
확인.
픽스 머리 한 대 맞춰놨어.
이게 뭐 좋은 거 아니야?
저 돌에 보인다. 케나 왼쪽 끝에. 1번 핑.
내 자리 괜찮아. 내 자리 괜찮아.
어.
오른쪽.
거기 바로 아래 있다. 놔줄게 여기.
사운드 들어부터 들어갈게.
파란핑. 아, 이거 나 살릴 수 있긴 해. 여기 파란핑이 있는 거. 둘이야. 내 쪽으로 푸시 하나.
푸시한다.
오른쪽.
아이고, 까비.
살리는 거 맞아? <laughs>
까비.